지금 세계 제약업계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수십억 달러, 아니 우리 돈으로 십조 원이 넘는 돈이 오가는 싸움인데요. 오늘 그 싸움의 중심에 있는 한 회사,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놀라운 한국 기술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제약업계의 두 거물, 바로 화이자와 노보노디스크가 메세라라는 회사를 차지하기 위해 격돌했습니다. 먼저 화이자가 칠십이억 달러를 불렀는데 여기에 노보노디스크가 무려 구십억 달러를 베팅하면서 판이 엄청나게 커졌죠. 당연히 먼저 계약까지 했던 화이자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노보노디스크의 이런 움직임을 두고 공정한 경쟁을 막으려는 아주 무모하고 전례 없는 행동이라면서 굉장히 강하게 비판했어요. 분위기가 정말 살벌하죠.
아니, 여기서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메세라라는 회사가 뭐길래 이 거대 기업들이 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이조 원이 넘는 돈을 걸고 싸우는 걸까요? 자, 그 이유를 알려면요. 먼저 이 싸움이 벌어지는 전쟁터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바로 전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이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상황이 아주 재밌습니다. 한때는 노보 노디스크가 이 시장의 왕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경쟁사인 일라이 릴리한테 완전히 밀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작년 삼 분기 미국 시장만 봐도 릴리의 마운자로가 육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 노보의 위고비는 사십 퍼센트대로 내려앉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리 회사 더 키워야지 이런 차원의 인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노보노디스크 입장에서는요, 뺏긴 일 위 자리를 되찾기 위한 아주 절박하고 전략적인 승부수인 셈이죠.
자, 그럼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메세라 얘기를 해보죠. 도대체 이 회사가 어떤 가치를 가졌길래 이런 전쟁의 중심에 서게 됐을까요? 그 가치는 바로 치료의 미래에 있습니다.
메세라가 개발 중인 약물들, 즉 파이프라인을 보면요, 아주 빵빵합니다. 차세대 주사제도 있고 근육 손실을 막아주는 약도 개발하고 있죠. 그런데 진짜 백미는 바로 이 마지막 줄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먹는 치료제입니다. 이게 바로 업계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죠. 생각해 보세요. 매주 귀찮게 배에 맞던 주사를 그냥 매일 물이랑 삼키는 알약 하나로 바꾼다? 이건 뭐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메세라의 이 엄청난 잠재력, 그 먹는 약 기술 뒤에 바로 한국의 한 바이오 기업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십이조 원짜리 전쟁을 일으킨 핵심 기술의 원천이 바로 이천십사 년에 세워진 한국의 디앤디파마텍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뭘 했냐면요. 오랄링크라는 정말 대단한 기술을 개발했어요.
이게 뭐냐면 원래는 주사로만 몸에 넣을 수 있었던 단백질 성분의 약들을 위산에 녹지 않고 몸에 잘 흡수되게 해서 먹는 알약으로 만들어주는 말 그대로 마법 같은 플랫폼 기술인 거죠. 자, 흐름을 한번 보세요. 간단합니다. 디앤디 파마텍이 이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했고 메세라가 그 가치를 알아보고 기술을 사들였죠. 그랬더니 메세라 자체가 글로벌 제약사들이 군침을 흘리는 대여가 된 겁니다. 이 기술의 가치가요, 애초에 이 인수전쟁이 붙기 전부터 이미 엄청났습니다. 디앤디 파마텍과 메세라가 맺은 기술 이전 계약 규모가 무려 일조 천억 원에 달했으니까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게 그냥 희망회로만 돌리는 게 아닙니다. 이미 엠이티지지 같은 구체적인 약물 후보가 동물 실험 같은 전임상 단계에서 아주 좋은 가능성을 보여줬고요. 곧 있으면 미국에서 열리는 아주 큰 학회에서 그 초기 결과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다들 숨죽여 지켜보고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숲을 한번 봐야겠죠. 이 치열한 싸움이 결국 우리 의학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의 중심이 주사에서 먹는 약으로 완전히 넘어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 핵심 기술 하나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이런 천문학적인 인수 전쟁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요. 디앤디 파마텍 같은 작지만 강한 회사가 이 거인들의 싸움에서 승자를 결정하는 킹메이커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 전쟁은요, 단순히 메세라라는 회사를 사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십 년, 어쩌면 그 이상을 지배할 최초의 블록버스터 비만 치료 알약, 그 개발 경쟁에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할 수 있는 티켓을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어쩌면 다음 세상을 바꿀 수조 원짜리 신약은 이제 차가운 주사기가 아니라 우리 약상자 안에 있는 평범한 알약통에서 나오게 되지 않을까요?